그냥 왜 등록금을 내지 않았냐면서 저한테 따귀를 때렸어요.
아,
예. 그때 제가 그거 그때 좀 약간 좀, 좀, 예, 상처를 좀 받았죠.
네. 좀 상처를 많이 받으셨겠어요.
예.
네.
그래서 그런 그때 좀 이렇게 좀 마음을 좀 독하게 먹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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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꼭 부자가 돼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어렸지만 했었던 것 같아요.
음.
그 이후로 뭐 그때 제 월급이, 예, 예, 그렇죠.
그래서 막, 네, 이를 악물고 하신 거네요.
한 월급이 삼십만 원이었거든요.
네. 그, 한, 대충 한 이십 년 정도 좀 전 정도 됐겠네요.
취업 나가서 이제 월급이 이십 년 이제 그쵸. 예, 넘어, 넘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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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때 월급이 한 삼십만 원 정도 됐었는데
근데 뭐, 신분, 고등학교 신분에서 삼십만 원이면 자- 잘 감이 안 와서, 원래 그, 그때도 적은 돈이었던 거고.
엄청 적은 거였어요. 그때도. 예, 엄청 적은 거였어요. 지금으로 치면 한 백만 원도 안 되는 금액일 거예요, 아마.
그렇구나. 네네네.
지금 물가로 봤을 때도.
음, 네네.
이제 그렇게 하다가 이제 뭐 그때 돈이 없는데 이제 그때 밥도 이제 그 돈으로 해결을 해야 되는데, 예, 근데 거기 제가 또 타지에 가서 이제 먹고 자고 할, 해, 했었기 때문에 부모님한테 손을 벌릴 수 없으니까 이제 거의 점심 먹고 아침도 굶고 저녁도 굶고.
네. 삼십만 원 안에서. 음, 네네. 네. 음, 점심을 먹어, 먹, 드신 이유가 그거는 회사에서 주니까.
점심은 회사에서 나오니까. 예.
제가 사실 선생님하고 비슷한 상황 아니면 저는 진짜 배부른 그거였는데 저는 괜히 그런 것들이 되게 아까워서 저도 학생 때 우유 하나로 먹고 뭐 그런 적도 사실 있었는데 서- 상황은 사실 되게 달라요.
<laughs> 아, 그런가요? <laughs> 아, 예.
저는 제가 그냥 스스로 좀 아꼈거든요.
아, 선생님 너무 곱게 생기셔갖고 <laughs> 그런 일이 없을 줄 알았는데. <laughs> 예.
예. 그렇게 밥값도 좀 아끼시면서 돈을 열심히 막 모았는데 한 달에 삼십만 원.
예. 네. 그쵸.
네.
굉장히 열심히, 그것만 한 게 아니었고요.
네.
그렇게 이제, 이제 돈을 벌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해서, 예를 들어서 뭐 제가 취업을 나갔는데 회사에서 한 달 정도 휴가를 준 적이 있어요.
네. 네. 음. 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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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러니까 고생을 했다고, 이제 이제 학생이니까 이제 한 일 년 정도 고- 졸업하기 전에 해서 회사에서 나름대로 신경 써준다고 이제 일 년, 아니 한 달을 휴가를 줬는데 저는 그때 하루 쉬고 다시 나갔어요.
음, 네네네. 음, 네네. 아,
그 정도로 이제 열심히 했거든요. 그 휴가를 아예 안 쓰고 하루 쉬고 집에 있다 생각해보니까 안 되겠더라고요.
네네네. 네네. 네.
그럴 시간이 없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해서.
음, 음, 음. 쉬면, 아, 내가 이- 이렇게 지금 쉬고 있을 때가 아닌데, 내 집, 뭐, 부모님도 그렇고, 집에, 집이 난리가 났는데, 내가 더 열심히 해야 되는.
네, 맞아요. 예. 그렇죠. <laughs> 그, 그런 거죠.
막 불태우셨네요. 네.
지금도 생긴 게 약간 인상이 안 좋지만 <laughs> 예전에는 오히려 더 마음이 또 이렇게, 이렇게 독하게 먹어서 그런지 정말 인상도 더 안 좋고 막 그랬었거든요.
음. 음, 네네네. 음.
지금은 많이 유해진 건데 <laughs> 그때는 예.
아니, 뭐 그런 느낌은 뭐 없어요. 네, 네, 네.
아, 그런가요?
정말로요.
<laughs> 전에는 이렇게 항상 인상 쓰고 다니고 막 굉장히 막 열심히 하고 막, 막 이래서 더 막 사람들이 더 어려워했었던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음, 네네.
예.
음. 그래서 그때 그 뭐 또 갑자기 기억나는 게 진짜 열심히 그렇게 막 쉬는 그 휴가를 한 달을 받았는데도 사실 그 선생님 그냥 그 나이 때 사람들은 그때 뭐 한 달 공짜 휴가니까 돈 받으면서 휴가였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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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뭐 어디 놀러 갈까 막 그런 얘기, 생각을 분명히 했을 건데 선생님은 더 추가로 일을 더 해서 돈을 더 벌어야겠다 라고 하신 거네요.
예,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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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고등학교 졸업할 때도 뭐 이제 공부 많이 하시는 분들은 되게 우습게 생각하시겠지만 공고 나온 사람들조차, 그 공부에 관심 없는 공고에 나온 사람들도 수능을 다 보더라고요.
네. 네. 음.
전부 다 수능을 보러 가는데 정말 유일하게 저만 빼고 다 갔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저는 그때도 일을 했거든요.
아, 아, 수능 날도.
네, 저 볼 필요가 없다. 어차피 나는 공부를 못하고 관심도 없고 나의 길이라는 생각은 안 했었거든요.
네네네.
근데 저 말고는 다 갔었던 것 같아요. 네.
그게 제가 생각할 땐 그, 아니, 제가 이게 뭐 무시하고 그런 게 아니고 선생님은 분명히 그때부터 분명히 뚜렷한 주관이 있었던 것 같아요. 판단 기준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네, 생각은, 예.
어쩌면 어린 시절에 조금 위기를 겪으시면서 철이 조금 빨리 드신 걸 수도 있을 것 같고, 제 생각에 선생님 <laughs> 주변 분들은 엄마가 가래서 수능 보러 갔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좀 애늙은이였어요. 네.
제가 생각할 때. 뭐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네.
근데 선생님은 나는 분명한 기준이 있었으니까.
네, 맞아요.
해서 수능 보는 날까지 그 일을 하신 거네.
네, 근데 그때는 오히려 더 기분이 좀 좋았었어요.
네. 그래서
근데 그때는 나 말, 나 말고는 없었다는 게 그래도 저는 제, 제 스스로는 좀 기분이 되게 좋았었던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요? 네네. 음,
그러니까 다 이제 친구들한테 물어봐도 왜 학교를 가냐. 근데 안 별 생각이 없더라고요.
선생님 그
그냥 간다는 거예요, 그냥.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이, 예, 이해가 정말 되지 않았었거든요.
오히려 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뭐 돈이 없어서가 아니고 뭐 어차피 공부를 못해서 뭐 쉽진 않았겠지만 정말 이해가 안 됐었거든요. 그, 그런 시간 낭비를 한다는 게.
그때부터 선생님은 약간 소수의 길을 간 거네요.
그랬던 것 같아요.
아, 제가 사실 아니 뭐 제 수업 듣는 분들이 이 영상 많이 봐주시겠지만 가끔 제가 선생님 생각이 많이 나- 이 얘기를 많이 드렸어요.
예.
제 마음을 되게 잘 알아주시는 거예요. 근데 훨씬 더 먼저 이 좀 외로운 길을 먼저 가셔서라는 그 경험이 분명히 있으셔서 그랬던 것 같다는 생각이 또, 아, 여기 또 오늘 새롭게 드네요. 그때 말씀하신 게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셔가지고 돈을 많이 버셨어요, 그럼?
네. 아니, 전혀 못 벌었죠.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주 일이 이제 뭐 자동차를 만지던 일이었는데 그 일이 끝나고 저녁에 또 바로 또 갈비집, 뭐 음식점 이런 데 가서 뭐 불판 닦고 뭐 이런 일을 또 투잡으로 했었거든요.
왜요? 음, 네네. 네네.
그러니까 이제 거의 뭐 아침에 일찍 나가서 집에 들어오면 열두 시가 넘었었어요.
어, 거의 뭐, 네. 잠자는 시간 빼고 일하신 거네요.
예, 예, 예.
네.
거의 한 일 년 가까이 그렇게 투잡을 했었던 것 같아요.
네. 어린 나이에.
예.
근데 잠만 자고, 선생님이 그때 생각하셨던 거는 그냥 제가 한번 가늠을 한번 해보면, 열심히 일해서 하면, 내가 잠도 안 자고 일만 하면, 열심히 하면 돈을 많이 버는, 벌겠구나, 뭐 그런 생각으로 조금 접근하셨다는 느낌이 조금 들어요.
그렇죠. 예. 예, 맞아요.
네. 근데 손에 내가 잠도 안 자고 일만 했는데 손에 쥐어지는 돈은 칠십만 원.
칠십만 원이요?
아, 이게 뭐 웃으면 안 되는데.
<laughs>
그래서 그 정도 값어치는 아닌 거잖아요.
아, 굉장히 적은 돈이었죠. 그냥 스무 살이 넘어서 그냥 아무데나 그냥 동네에 그냥 가게 같은 데를 들어가도 그때도 칠십만 원, 팔십만 원은 받았거든요.
음, 음, 음. 네네네, 네.
근데 저는 이제,
유독 뭐, 또 못 받았네요, 선생님.
네, 그렇죠. 그러니까 하루 종일 일하고 <laughs> 그, 그 돈밖에 안 됐었으니까, 남들 그냥 아무 일이나 하는 그런 거 정도밖에 안 됐었으니까 굉장히 못 벌었죠.
네. 음, 음. 네네네. 음. 그래서 제가 기억나는 말씀이 또, 아, 이게 열심히 한다고 돈을 많이 벌고 부자 되는 거는 아니구나, 뭐 그런 말씀을 그때 해주셨거든요.
네.
그래서 일 접근 방법을 조금 다르게 가셨었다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뭐 그렇게 계속 일을 하니까 집에 오면은 세수를 하고 나면 이제 코피가 <laughs> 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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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겠죠.
코피가 나더라고요.
계속 하루 종일 일만 하는데.
예. 그리고 그렇게 어, 젊었을 때도 그렇게 일하면은 이제 몸이 상하는 건지 코피가 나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한 두 번 정도, 예.
그때 좀, 좀 무서웠겠어요.
그 약간 그런 생각도 들었었어요.
네.
이러다가 뭐, 뭐 잘못되지는 않겠지만 워낙 젊으니까 그래도 뭐 잘못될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도 잠깐 했었던 것 같아요.
아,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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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리고 한 두 번째 흘리고 나서 이제 생각을 한 게, 아, 정말 아무리 몸으로는 아무리 일을 해도 돈이 되지 않는다는 거를, 예, 그때 이제 확실하게 깨달았죠.
음, 네, 네, 네. 음, 그때 좀 느끼셨나요? 어린 나이에.
예.
그래서 그러면 몸으로 일하지 않아야겠다고 느꼈으니까 그러면 그 이후에는 몸으로 일하지 않으셨어요?
네. 아니요, 그 이후로 계속 몸으로 일했죠.
근데 접근 방식이 조금 달랐다고 기존하고.
<laughs> 그렇죠. 접근 방식이 달랐던 거죠.
그게 어떻게 달라진 거예요?
예. 일단 무조건 사장이 돼야겠, 몸을 쓰건 안 쓰건 일단 무조건 사장이 돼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던 거죠.
네. 음,
그때부터. 남 밑에서 일해갖고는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하고 내 머리가 아무리 좋고 뭐 어떻게 해도 저한테 이득되는 건 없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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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래서 뭐 돈을 많이 벌거나 성공할 수는 없겠다라고 생각하고 사장이 돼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이제 그다음부터 다음 일부터는 그렇게 접근한 거죠.
네. 음, 네. 스물, 이십 대 초반에.
예, 예.
그래서 사장님이 바로 되셨나요?
사장님이 그쵸, 한 스물세 살 때 된 거죠.
네. 아, 그래요?
사장님이라고 <laughs> 하긴 그런데, 예, 하여튼 뭐, 제, 제가, 제가 저의, 그, 이제 공장을 했었어요.
아, 어, 대단하다. 뭐, 뭐 하셔?
예.
아, 공장의 사장님이라면은 되게 감이 안 오는데, 네.
근데 그런 큰 공장은 아닌데, 예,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네, 그때 말씀하셨던 게 그, 일을 접근하는 방향이 그전에는 아 여기는 시급이 얼마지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접근을 당연히 해, 했잖아요.
<laughs> 네. 그렇죠. 예.
뭐 저도 뭐 알, 아르바이트나 이런 거 할 때 그랬었고 뭐 회사를 선정하는 기준도 연봉을 얘네가 얼마나 주나를 사실 제일 먼저 봤었는데 선생님이 그때 하셨던 말씀이
네, 예, 예, 예. 돈을 이제 아예 포기한 거예요.
음, 돈을 생각하고
그러니까 돈을, 예, 생각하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돈을 그 다음부터 일을 구할 때 계속 집에서도 생각하고 지나가면 돌아다니면서도 생각을 하고 뭐 가게를 봐도 생각을 하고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라는 생각만 계속 했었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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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그런 와중에 뭐가 문득 이렇게 어 이거는 돈이 좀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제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은 없잖아요.
네.
아무리 작은 가게라도 뭐, 뭐 직원을 구해야지 뭐 들어오든 제가 들어가서 뭐 배우든지 뭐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네네.
근데 그때는 그런 게 없었고 저는 그냥 무작정 들어가서 그냥 일을 시켜달라.
아, 그냥,
그냥 뭐 돈은 필요 없다. 월급은 안 주셔도 된다. 그냥 일을 일만 예, 배우고 싶다.
그냥 내가 배, 배우고 싶은 일에,
뭐 이렇게 일을 계속 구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거기서 좀, 그 업주 사장님들은 좀 놀라겠어요.
네.
갑자기 와서.
모르겠 지금은 저는 지금도 그렇게 일을 하고 이렇게 그러 지금도 새로운 일을 하면 그렇게 일을 하거든요.
네. 아, 아, 그게 좀 몸에 배이신 건가요?
네, 그래서 근데 지금은 나이가 있어서 이제 오히려 되게 부담스러워 무서워하죠.
네. 음.
왜냐면 바로 차릴까 봐 <laughs> 그렇게 이제 이거 그게 되질 않고.
아, 아, 이, 이 사람 왜 꽁- 무슨 꽁꽁이로 이렇게 하나.
예.
뭐 이랬어.
그때는 뭐 십 대 때였으니까 아무도 그런 생각을 안 하죠.
네네네.
제가 뭐, 뭐 경쟁자가 될 거라는 생각은 아무도 안 하시는 거죠.
그렇죠. 어, 어, 어. 네.
다른 뭐 사장님들이 오히려 좋아하죠, 되게.
음, 그냥 돈도 안 주고 쓸 수 있으니까.
이렇게 아니, 그 말은 그래도 이렇게 다 돈은 주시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저는 아예 안 주시는 경우는 없었어요.
네. 그래서 그 일을 하면서 선생님도 배우신 게 되게 많겠어요. 그렇게, 전 사실 그렇게 접근한 적은 사실 없었던 것 같아서 그 관점으로 내가 일을 접근하면 분명히 다른 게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엄청 많죠. 예.
좀 어떤 부분이 달라요?
일단 뭐, 뭐 회사를 다니던 뭐 동네
어. 선생님 좀 일로 오면 너무 잘려서 나와가지고. 네.
가게에서 일을 하든 일단 그렇게 이제 월급을 생각을 안 하면 돈을 못 버니까 대신 다른 걸 가져가야 하잖아요.
네. 어. 그러니까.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제, 이제 업무 파악이라든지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자재가 어디서 들어온다거나 자재를 얼마를 받고 어떻게 팔면은 마진이 많을까 뭐 이런 생각을 계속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음, 음, 네네.
그냥 뭐 단순하게 뭐 일만 하는 거는 중요하게 생각을 안 하고 사업의 운영에 대한 부분만 계속 관심을 갖게 되더라고요, 저절로.
음, 네네. 음, 그런 시스템에 대해서.
그렇죠.
네.
예.
사실 내가 그 직원이 그냥 일개 직원이다 하면은 딱 나한테 주어진 일만 하고 빨리 끝내고 집에 가야지, 놀러 가야지.
그렇죠. 예.
이 생각이 사실 많은 거예요.
예, 예, 맞아요.
그리고 월급날 언제 오나 그 생각만 하거든요.
예. 대부분은 그런 것 같더라고요.
음, 근데 선생님은 어쨌든 내가 배운다는 입장에서 가니까 전체적으로 돌아가는 시스템, 이게 뭐 자재 뭐 말씀하셨던 그게 들어와서 어떻게 돌아가고 하는 거에 대해서 많이 배우셨다는 거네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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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네.